안녕하세요. 옷장지기입니다. 오늘은 정장 셔츠 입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사이즈에 맞는 셔츠를 입고 단추를 채워줍니다. 사이즈가 잘 맞는 셔츠는 셔츠 어깨선과 어깨선이 잘 맞습니다. 그리고 팬츠를 셔츠에 넣습니다. 셔츠는 바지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건 약간 디테일한데요. 옆구리 부분을 정돈할 때 셔츠 옆선을 앞으로 한번 접어서 넣어줍니다. 어려우면 안 하셔도 되세요. 이번엔 목둘레 사이즈 체크입니다. 셔츠와 목 사이에 손가락 한두 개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는지 봅니다. 다시 한번 셔츠 어깨는 어깨선에 맞추거나 일 센티미터가량 더 나오면 적당합니다. 셔츠에 색깔을 입혀볼게요. 넥타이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셔츠 깃을 모두 세워줍니다. 넥타이를 셔츠선에 맞춰주세요. 넥타이를 단추 끝까지 올리고 셔츠 깃을 내려줍니다. 가끔 목둘레가 작아서 끝까지 올릴 수 없다면 목둘레가 더 큰 셔츠를 입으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잘 입은 셔츠 위에 자켓을 입어보겠습니다. 셔츠 소매 단추를 꼭 채워주세요. 셔츠는 자켓보다 일에서 이 센티미터 더 길어야 합니다. 투버튼의 자켓이라면 윗단추 하나만 잠궈주세요. 여기까지 셔츠 착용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. 열린옷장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